부산여행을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의 첫 관문은 광명역이에요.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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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넓은 역사 풍경 속으로 들어서자마자 기차가 힘차게 들어옵니다. 발걸음을 재촉해 열차에 오릅니다. 친구 부부가 합류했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운 인사를 나누고 앞자리와 뒷자리에 나란히 앉아 부산으로 향합니다. 어느새 부산역에 도착했네요. 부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를 지나며 함께 걸어갑니다. 세찬 바람 속에서 여행의 설렘은 더 커집니다. 이번에는 클럽디오아시스로 향합니다. 아쿠아 슬라이드에서 시원하게 미끄러져 내려오고 유수풀에서는 몸을 맡긴 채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너무 예쁜데요?
해운대가 한눈에 펼쳐지는 인피니티 풀, 여기서 웃음이 절로 터집니다. 아, 저기 서봐. 인생샷 찍어줄게. 카메라 속에는 친구들의 웃음이 가득 담깁니다. 물놀이가 끝난 뒤에는 스파와 찜질방에서 또 다른 즐거움이 이어집니다. 청수당의 온탕에서 따뜻한 물결을 느끼고 해운대 야경을 바라보며 하루의 여운을 나눕니다. 하늘과 맞닿은 테라스에서는 멀리 수평선을 바라봅니다. 노천 족탕에서는 발끝에서 전해지는 자유를 만끽합니다. 허기진 배는 팜키친에서 채우고 5가지 테마 찜질방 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봐봐. 우와.
소금방에서 몸을 덮이고 편백방 앞에서는 장난스러운 놀이를 합니다.
<laughs> 오, 아이스방. 와, 13도 아이스방. 더우니까 아이스방. 우와. 우와. 우와, 발이 시려. 우와.
아이스방은 13도의 차가운 공기, 모두가 펭귄이 된 듯 움츠리고 웃음을 나눕니다. 포토부스에서는 서로 자리를 바꿔가며 사진을 찍습니다.
오, 짠. 으이, 어머. <laughs> 설마 먼저 마신 거야?
마지막은 역시 시원한 식혜 한 잔, 달콤한 마무리입니다.
히히.
그리고 이제 부산의 바다 위로 나아갑니다. 요트가 바람을 가르며 수평선을 향해 나아갑니다. 오늘의 여정은 이렇게 파도 위에서 끝을 맺습니다.